메롱하고 있는 아이들 한번 보셔요. 저는 리톱스 꽃 중에 좀 백화가 예쁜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은 백화로 피어나는 아이들 같아요. 지금 메롱메롱하고 있긴 한데, 아, 이 아이는 노란색 꽃이 피나 보다. 예쁘죠? 그리고 이거는 오십 년 같은데요. 어떻게 이렇게 미니하게, 어, 너무 무거워가지고 요게 목대예요. 여기 요, 요게 목대예요. 보세요. 신기하죠? 이렇게 키워보지를 못해서 굉장히 부럽네요. 이렇게 코너들도 이렇게 모양을 달고 있고요. 이 아이는 꽃을 피웠었나 봐요. 이렇게 리톱스들이 많이 있어요. 창도 있고요. 음, 랩소디? 랩소디라고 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축전꽃이 피고 있어요. 축전이 꽃을 피우고 있어요. 예쁘죠? 음. 이쪽에는 자구들을 띄어서 또 심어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라고 하는데, 블랙 로즈도 금기를 머금고 있고요. 또 예쁜 아이가 너무너무 뽀샤시하고 잎장 끝에 사과색으로 부사 사과 있잖아요. 그거 빨갛게 익은데 하얗게 점 찍힌 것처럼 막 그렇게 너무 예쁘네요. 예. 슈퍼클론 큐베즘도 있고요. 음, 글램핑크도 있고요. 여기도 굉장히 다육이들이 많답니다. 네, 이게 중대품 정도 되는 사이즈의 아이들인데 이 친구 말은 아, 요번에, 어, 자구들, 어, 밭에서 키워서 이렇게 올려놨다 그래요. 파인로즈도 있네요. 정말 이쁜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. 프리큐티 해모스, 로즈 다이애나. 아, 이 아이 예쁘네요. 서시. 아, 서시 너무 예쁘네요. 갖고 싶어요. <laughs> 이 아이도 굉장히 멋지네요. 잎장의 모양이 특이하고 예뻐요. 돌기가 나오고 있고요. 또 오다 보니까 창이, 창이 <laughs> 줄을 이루네요. 블랙 슈퍼클론.
그죠? 요렇게 봉이 있어요. 요렇게 요 위에, 위로 비닐을 겨울에는 덮어주고 보온 덮개도 덮어준다고 해요. 뭉크들이 있고요. 샤넬 뮤즈도 있고요. 이 아이는 뭔지 모르는데 금의 성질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국민이들도 이렇게 있답니다. 예쁘죠? 예뻐요. 예쁜 아이들 많이 보셨나요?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